네, 안녕하세요. RUNUP TV 송피디입니다. 네, 오늘 리뷰해드릴 제품은 바로 아식스의 Magic Speed 쓰리입니다. 지난주까지 저희가 이제 apparel과 이제 러닝용 양말 이런 것도 제가 리뷰를 해드렸고요. 그 사이에 신모델들이 좀 출시가 됐는데, 지난달에 출시된 제품 중에 굉장히 이제 흥미로운 제품이 출시가 돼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매일매일 많이 뛰시는 분들은 이 매직 스피드라는 모델들이 요새 굉장히 많은 러너들이 어, 입에 회자되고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건데요. 오늘은 이 제품이 왜 러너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지 좀 하나하나 조목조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명을 Magic Speed 쓰리라고 말씀드렸죠. 이미 버전이 이제 세 번째 모델이 출시가 된 거예요. 먼저 midsole부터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midsole에 사용되어 있는 소재는 FlyteFoam Blast Plus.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노바블라스트에 사용되었던 midsole과 동일한 그런 midsole 소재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eel foot 쪽이 삼십육 밀리미터, forefoot 쪽이 이십구 밀리미터, 그래서 offset은 칠 밀리미터입니다. 아래에 보시면 이 제품이 관심을 받게 된 이유가 바로 숨겨져 있습니다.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죠. 가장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는 최상위 러닝화가 바로 메타스피드 스카이 플러스나 엣지 플러스라는 모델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얼마 전에 출시된 제품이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다? 오, 굉장히 이제 흥미를 끄는 거죠. 그래서 일단 midsole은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특징적이진 않지만 굉장히 볼륨화 모델에 사용되어 있는 소재가 사용되어 있다. 그리고 midsole의 높이가 heel foot 쪽이 메타스피드처럼 뭐 한 삼십구 밀리미터, 어떤 사십 밀리미터라는 한계에 다다르지는 않은, 굉장히 이제 일반적인 높이의 midsole 높이가 사용되어져 있죠. 그렇지만 안에는 카본 플레이트가 숨겨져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Magic Speed 투에서 쓰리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가장 크게 바뀐 점이에요. 그게 바로 뭐냐면 어퍼의 소재에 있습니다. 모션 랩이라는 이 어퍼, 어디서 많이 보시던 거죠. 메타스피드 스카이 플러스와 엣지 플러스에 사용된 것과 동일한 모션 랩이라는 어퍼 소재가 사용되어 있어요. 굉장히 한 겹에 아주 얇게 속이 다 비치는 이 모션 랩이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메타스피드의 특장점을 설명할 때 가장 먼저 나오던 얘기였거든요. 이제 굉장히 통기성이 좋죠. 그 다음에 어퍼가 발을 견고하게 잡아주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또 하나가 카본 플레이트에 있는 거예요. 지금 투에서 쓰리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두 가지를 아식스가 완전히 바꿨는데, 그 이전에는 티피유 플레이트가 사용되어 있어요. 핸드폰 케이스 같은 거 만들 때 쓰이는 약간 플라스틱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thermoplastic polyurethane이라는 소재인데, 잘 휘어지면서도 어떤 열 가소성 소재이기 때문에 성형이 굉장히 자유롭거든요. 그래서 이 티피유 플레이트를 가지고 이 Magic Speed 투에서는 카본 plate 역할처럼 midsole하고 midsole 사이에 이 티피유 plate를 삽입을 했었어요. 그렇게 해서 Magic Speed라는 제품군과 그 다음에 이제 Metaspeed라는 제품군이 이제 굉장히 다른 포지셔닝을 차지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이 Magic Speed 쓰리가 되면서 upper를 메타스피드에 사용한 것과 동일한 motion wrap을 사용을 했고, 기존에는 티피유 plate가 사용되었던 걸 이제 카본 plate로 바꿨다. 이렇게 이제 일단 제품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Heel cup 쪽도 디자인이나 이 소재, 단단히 뒤꿈치를 잡아주는 이 느낌이 메타스피드랑 굉장히 유사해요. 그 다음에 이 발목을 두르고 있는 이 패드의 높이, 패딩 소재, 이제 굉장히 메타스피드랑 유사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치 Magic Speed 투에서 Magic Speed 쓰리로 업그레이드 시킨 게 아니라 메타스피드에 있는 걸 대중적인 모델로 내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에서 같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포도 굉장히 이 발등을 아주 편안하게 잡아줄 수 있을 정도로 약간 Magic Speed 투보다는 이 패딩의 두께가 살짝 두꺼워졌어요. 그래서 발등을 잡아주는 게 더 안락하게 잘 발등을 이렇게 잡아준다. 얘를 고정시킬 때도 메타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쪽 끝에만 이게 접착이 돼 있거든요. 그런데 얘는 이 좌우로도 고정되어 있는 게 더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이 설포도 굉장히 견고하게 발을 잘 지지하면서 잡는다. 아식스의 요 로고 있죠? 여기 앞쪽이 잘 보시면 이 뒤쪽은 그냥 solid로 블랙인데 요 느낌이 타이거의 호랑이의 그 무늬 같은 느낌이 들죠. 요게 이제 디자인 포인트라고 아식스의 일본 사이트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식스는 굉장히 호랑이와 접목되어 있는 것을 굉장히 많이 inspiration을 받는데, 그런 느낌을 주는 이런 깨알 디테일 이런 것도 보시면 이제 아, 로고가 꽤, 꽤 굉장히 괜찮구나, 이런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제가 지금 중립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말을 계속 들어보면 어때요, 여러분? 제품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껴지죠? 왜냐면 제일 첫 번째가 가격입니다. 미국의 출시 가격으로는 백육십 불, 우리나라의 국내 소비자 가격으로 십칠만 구천 원. 카본 plate가 삽입되어 있는데 가격이 십칠만 구천 원이에요. 두 번째가 카본 plate가 삽입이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카본 plate가 들어가 있는 레이싱화의 경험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어요. 또 한 가지 매력적인 포인트가 바로 중량입니다. 이게 이백육십 사이즈 기준으로 얘 무게가 이백이 그램. 메타스피드랑 지금 중량 차이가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신었을 때는 더 경량으로 느껴져요. 엄청 가볍습니다. Midsole 소재가 FlyteFoam Turbo죠. 메타스피드에 쓰여있는 게 가장 최상위 midsole 소재. 얘가 이제 FlyteFoam Blast Plus로 바뀌긴 했어요. 근데 얘도 굉장히 가볍고요. 여러분 달려보시면 소프트하면서 밀어내주는 반발력도 훌륭합니다. 그래서 노바블라스트를 제가 리뷰할 때 굉장히 훌륭한 경험을 준다고 말씀드렸고, 많은 러너들의 이제 극찬을 받았죠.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이 midsole에 쓰여있는 에프에프 블라스트 플러스가 절대 가격이 이렇게까지 차이 날 정도로 그리고 나쁜 소재는 아니다. 심지어 착화감은 둘이 굉장히 비슷해요. 지금 메타스피드랑 매직 스피드랑 굉장히 지금 핏감이 굉장히 비슷하단 말이에요. 소재는 심지어 똑같아요. 이 전체적인 쉐입이 메타스피드나 매직 스피드가 유사해요. 그런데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난다? 십만 원 차이가 난다. 설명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신었을 때 착화감, 그 다음에 주행 성능 같은 게 굉장히 메타스피드랑 뭐 떨어지긴 하죠. 이게 midsole의 높이도 약간 낮고요. 메타스피드하고 소재도 다르고요. 하지만 유사한 경험은 준다. 그런데 가격 차이는 십만 원 정도가 난다. 그리고 이 제품을 신고 천천히 조깅을 할 때도 편하고 좋았고요. 좀 더 빨리 뭐 인터벌 트레이닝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제가 한 삼 분 한 삼십 초 페이스까지로도 달려봤거든요. 속도를 냈을 때도 이 카본 플레이트가 튕겨주는 에너지 효율 같은 것도 굉장히 그대로 느껴졌거든요. 굉장히 좋은 신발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해서는 신었을 때 눈을 거슬리는 게 하나도 없었다. 과연 아식스는 왜 이 제품을 만들었을까? 저는 이게 좀 궁금해졌습니다. 이제 상품 기획자 입장에서 이건 뭐 저의 추정이니까 한번 그냥 재밌게 들어주시고 오늘 이제 이 제품 리뷰, 리뷰를 마칠까 합니다. 매직 스피드가 처음 나온 게 아니에요. 사실 매직 스피드 원이 있었고요. 매직 스피드 투가 있었고 이번에 이제 쓰리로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사실 매직 스피드 원이나 투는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없죠. 그런데 왜 매직 스피드 쓰리가 되면서 갑자기 사람들이 찾고 열광을 하게 됐을까요? 매직 스피드 원은요 여러분, 가격이 십오만 구천 원이었고 매직 스피드 투가 되면서 얘가 십육만 구천 원으로 만 원이 올라요. 그리고 지금 매직 스피드 쓰리는 십칠만 구천 원으로 만 원이 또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상품 기획자 입장에서 얘는 매직 스피드의 넥스트 버전이 된 거죠. 매직 스피드를 계속 업그레이드 하다 보니까 요새 여러분 그 레이싱화가 좀 트렌드잖아요. 그래서 모든 브랜드가 다 지금 레이싱화를 내놓고 있는데 이게 조금 약간 경쟁이 붙었어요. 이 제품의 포지셔닝이 뭐냐면 빠르게 달리는 레이싱화긴 한데 최상위 레이싱화 바로 아래에 있는 트레이닝화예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뭐죠? 메타스피드와 얘를 두 개를 동시에 갖고 있는 거예요. 최상위 레이싱화를 갖고 있으면 아깝잖아요. 가격 이십칠만 구천 원짜리 신발을 아무 때나 신고 다니기는 어렵고, 내가 기록을 내기 위해서 대회 때 신고 다니는 신발이라고 하면 이 매직 스피드 쓰리는 훈련용으로 아주 최고로 좋아요. 기획을 할 때 아식스의 상품 기획자가 저는 시작을 매직 스피드에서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직 스피드를 막 업그레이드 하다 보니까 그 티피유 plate 좀 약한 거 아니야? 경쟁사들이 지금 보스턴 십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카본 에너지 로드 같은 게 들어가 있고, 최근에 나온 이제 호카의 마 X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이제 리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 친구는 이제 카본은 안 들어가 있죠. 페바 소재로 만들어 있는 페바 플레이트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식스에서 이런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요? 경쟁 모델들이 최상위 레이싱화는 아니에요. 걔 바로 아래에 있는 애들이 이 매직 스피드의 경쟁자입니다. 그래서 아식스에서는 매직 스피드의 경쟁력을 올리다 보니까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는 것 같다?
제가 볼 때는 어, 지금 진퇴양난의 상황에 처해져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메타스피드에 근접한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상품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꼭 재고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상품 기획자 입장에서는 아차 싶은 모델이 나왔다. 이 제품 흠잡을 데 없는 제품이고요. 이제 가격도 흠을 못 잡겠고 심지어 무게는 더 가벼워요. 뭐 리뷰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칭찬을 했는데 나는 진짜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있는 거 한번 진짜 신어보고 싶었는데 비싸서 못 샀다. 네, 요거 사시면 됩니다. Magic Speed 쓰리. 네, 여러분 다음 주에는 좀 한 몇 주 이어가지고 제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약간 트레이닝용 러닝화, 그래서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거나 그렇지 않은 러닝화, 러닝화 중에서도 이 최상위 레이싱화 바로 아래급에 있는 아이들을 제가 이제 다음 주에도 선보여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요. 네, 다음 주에 더 좋은 트레이닝용 레이싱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RUNUP YOUR LIFE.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